아, 봉화의 해오름 농장에 한번 와봤습니다. 해오름 농장. 이야, 대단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렇게 하나는 또 쉬었다가 또 이렇게 작물 재배하는 거 봐요. 다 호텔에 들어갑니다. 청와대 뭐 호텔 이런 데 들어가는 아주 좋은 식재료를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대단합니다. 지나가면서 비닐하우스 사이로 이렇게 보이는 거 한번 여러분 찍어드립니다. 대단하죠, 여러분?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이거 다 갖고 <laughs> 진짜 기계 아니면 뭐 할 수가 없어요. 우리나라 고급 호텔, 심지어 청와대까지 식자재가 들어갈 정도로 일 년 내 농사를 짓는 그런 아주 봉화의 대표적인 그런 농장입니다. 해오름 농장. 대표님께서 아주 봉화 출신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아, 대단하지 않습니까? 와, 야, 저, 저 가꾸는 사람이 있습니다. 와, 대단한 것 같아요. 대단합니다, 여러분. 농장 자체가 뭐 상상이 안 될 정도로 큽니다.